안녕하세요. 인천의 무당 천신당입니다. 이제 유, 유튜브에서 이렇게 보면 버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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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이 많죠. 어, 버리는 건 맞습니다. 풍수학적으로. 음. 그런 이제 모든 게 그런데 참 그 뭐라 할까, 버리는 게 쉽지 않아요. 말들은 참 잘합니다. 버려라 버려라. 그렇지만 또 막상 버리려 들면 버릴 게 없어 우리가. 그쵸? 그런데 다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고 어, 일단 주방으로 들어가서 볼 때에는 어, 칼 이빨 빠진 거, 칼도 이렇게 많이 쓰고 치고 막 이러면 칼 끝이 이렇게 부러지거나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칼들은 버리십시오. 또 유리잔 금가거나 이빨 빠진 거, 밥그릇, 접시 이런 것도 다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또 안 보이는 또 싱크대 문을 열었을 때 후라이팬 같은 것도 망가진 게 있어요. 뭐 또 뚜껑이 안 맞는 솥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버리는 게 많습니다. 자, 쓰지 않고 오래된 물건을 어, 그런 짝이 안 맞거나 이런 것들은 버리십시오. 왜 주방에 있는 거를 더 많이 버리냐고 시키냐면 어, 우리 이 무속 쪽에서는 조왕의 신을, 이 신이 있습니다. 조왕신이라고. 이분들은 이제 조왕을 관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으면 깨진 건 파한 거예요. 그쵸? 그럼 나의 운기를 깨트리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저도 살지만, 살림을 하고 살지만 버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거를 과감하게 버려야만 여러분의 기운이 좋습니다. 그리고 쓰지 않는 거를 가지고 있고 싶다 하면 박스에 착착 보관해서 창고에 같은 데다 넣어 놓으세요. 그런 걸 보이는 데 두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왕 버리는 게 좋아요. 요즘은 뭐 사람이 뭐 깨서 쓰고 뭐 이렇게 고쳐서 쓰는 세대가 아니고 있으면 다 버리니까 또 그런 부분은 다 버려야 되니까 조항에는 그런 걸 버리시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또 일러드릴 팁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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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해서 여러분들 집안에 가면 너무 탁해요. 전번에 서울에서 오신 어떤 어르신이 유튜브에서 좋다는 걸 다 해놨는데 왜 돈이 안 풀리냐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 너무 많으면 나하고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거를 버리십시오. 어, 사주 연월일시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게 있습니다. 꽃이 좋아해도 꽃이 나하고 맞는 꽃이 있어. 그치? 색깔도 내가 맞는 게 있어. 이름 맞는 거 한두 개만 두시면 여러분들이 제복이 올라가요. 그거를 모르시고 좋다 하니까 다 이렇게 합니다. 무당 유튜브에서 좋다고 해서 올려놓은 거 한 달 뒤에 시장에 가면 쫙 퍼져 있어. 여러분 그건 좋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왜 그런 거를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 하냐면 만드는 사람의 마음이 그 기운이 그런데 들어있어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 뭐랄까 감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내가 이렇게 보니까 요즘은 다 그 조상령들이 인간 몸으로 많이 내려서 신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자, 여러분 느낌에서 저거 하기 싫다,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저거 먹기 싫다, 먹지 마십시오. 저거 버려야 되겠다, 그럼 버리십시오. 그게 여러분들의 기운을 돋구는 이 방법입니다. 자, 또 화장실로 들어가 봅시다. 가끔씩 화장실에 화초 키우는데 화장실에서는 화초를 키우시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그래서 화초, 조항에도 화초, 죽어있는 식물은 다 갖다 버리십시오. 살릴 재수가, 재주가 없다면 버려야 됩니다. 그런 것도 오래 끼고 있으면 나의 기운을 혼탁하게 합니다. 그래서 화장실에도 화초 같은 게 있거든요. 다 꺼내주세요. 그러니까 풍수적으로는 사람들이 좋다고 말을 해서 놓는 사람도 있는데 맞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하고 싶으면 가까운 곳, 내가 다니는 곳 선생님하고 의논을 해서 하나, 두 개 이 정도만 놔도 기운이 바뀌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두시고, 자, 현관으로 오십시오. 신발장 문을 열어보십시오. 여러분, 신발장에는 안 신는 신발, 몇 번 신지 않아서 아까워서 두는 신발, 거기에도 기운이 다 묻어 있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안 신고 오래되고 보면 우산 같은 것도 망가진 거 다 넣는 거 있어. 그런 거 과감하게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버리고 버리고 버리다 보면 그 묵은 기운, 탁한 기운들이 다 나가니까 아무래도 자기한테 돌아오는 기운은 좋겠죠. 어, 잊지 마십시오. 버려서 버려서 나의 기운이 좋다면 오늘 한번 다 열어봐서 버릴 거를 과감하게 버리셔서 여러분의 기운을 업시키십시오, 여러분. 그러니까 버려야 삽니다, 여러분. 버려야 건강해지고, 버려야 재운이 들어오고, 돈도 써야 들어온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버리십시오. 아무쪼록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좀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건강하십시오.